네, 안녕하십니까. 오름 인베스트 TV 방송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연기금 중심으로 기관 매수세가 유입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특별한 이슈보다는 글로벌 증시 대비 국내 증시가 상대적으로 낙폭이 컸던 만큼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모습이었고, 코스닥은 2차전지 섹터가 강세를 보이면서 양시장 모두 반등세로 상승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도 주식 투자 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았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내일 10월 31일 또 10월 마감날입니다. 화요일 이후 관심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공유드렸던 종목 중 하락 종목 두 종목 정도 AS 짧게 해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현대일렉트릭이 되겠고요. 이 현대일렉트릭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제가 공유를 드리면서 이 현대일렉트릭이 실적 관련해 가지고 이번 3분기 실적도 지난 2분기에 이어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으로, 상반기 누계 수주 금액만 20억 불을 달성을 하면서 상당히 올해 최고의 역대 최고급 최고 매출을 기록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런 부분은 길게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에 위치해 있는 부분인데, 제가 어저께 설명을 드릴 때 7만원 밑에 부분에서는 강력하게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71,400원 정도까지 아랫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거의 뭐 7만원 미만은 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저가 좀 매력적인 가격대까지는 좀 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72,000원 거기 그 부분도 상당히 좋은 가격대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매수가 진행이 되신 분들은 수익권에서 마무리를 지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반드시 이 부분은 손절을 좀 길게 65,000원 그 라인으로 손절가를 잡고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면 지난 7월 26일자 신고가인 84,000원을 깨고 돌파를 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돌파가 되지 못한다 한다면 80,000원 정도 그 부분에서 분할 매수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탑머티리얼이고요. 이 탑머티리얼도 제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부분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가 라인까지 와준 그런 모습이죠. 제가 매수가 라인을 63,000원에서 60,000원 그 정도 라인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오늘 60,800원 8.16% 하락한 60,800원까지 가격대를 매수 가격대를 주는 부분으로 이 부분 반드시 여러분들은 손절 라인으로 여기 55,000원 그 라인으로 잡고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요 부분에서 240일 요 부분에서는 아마도 지난번 상한가 금액의 절반 정도 가격 15% 가격대인 요 지지선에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반등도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니까 한번 대응을 그렇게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두 종목 짧게 AS를 마무리해 드리고요. 대부분 종목들이 제가 올려드렸던 대부분 종목들이 다 상승이 나오고 수익권에서 다 마무리가 되고 아마 수익 실현이 다 되셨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니까 그동안 이제 하락 나온 두 종목에 대해서만 AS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장 이후 또 관심 가질 만한 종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한국무브넥스가 되겠고요. 이 한국무브넥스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난 10월 23일자에도 지난주 월요일장에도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한번 드렸었던 부분이었는데, 월요일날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려놓고 그 다음날 이렇게 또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제 지난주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제가 관심 종목으로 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지난주 27일자의 신고가 8,830원까지 다시 한번 신고가를 써준 부분으로 오늘 다시 한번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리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현대무브넥스는 현대차 관련해 가지고 지분이 20% 이상 갖고 있는 부분으로 현대차가 최대 주주로 있는 부분으로 한국무브넥스 또한 또 실적이 또 뒷받침해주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번 실적 발표 실적 시즌에 맞춰서 다시 한번 한국무브넥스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겠습니다. 제가 저희 텔레그램방 구독자 분들에게는 제가 8,000원, 장중에 8,000원 미만은 매수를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오늘 7,900원까지 장중에 7,900원까지 내려와 주면서 매수가 되신 분들도 계시고 하여 수익으로 마감이 된 부분인데, 반드시 신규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8,000원 그 라인에서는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또 신고가를 다시 한번 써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으로 9,000원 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가 되겠습니다. 이 폴라리스 오피스도 지금 상승 이후 이렇게 저가 바닥을 한번 찍고 다시 한번 상승 이후에 지금 다시 눌림자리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저가 그 자리까지 다시 한번 눌림을 주면서 지금 이 부분에서 수렴을 해주고 있는 부분인데, 이 폴라리스 오피스 또한 테슬라의 오피스 웹을 제공을 하는 그런 이슈도 있었던 부분으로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점진적으로 테슬라 모든 차량의 오피스 웹을 서비스를 제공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어지는 부분으로 이 폴라리스 오피스 또한 이 AI 관련하여 지금 현재 AS 쪽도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 부분으로 저가 메리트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4,000 한 200원 그 정도 라인에서는 완전 강력한 매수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후 4,600원 정도, 그 정도 부분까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상당히 매물대가 이렇게 좀 쌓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4,600원 위에 올라타야, 안정적으로 올라타야 그 이후 추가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단기적으로는 4,600원 정도로 4,200원 그 사이에서 매수를 하셔서 4,600원 정도까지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솔트웨어가 되겠습니다. 이 솔트웨어도 지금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시면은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는 부분인데, 이 솔트웨어 또한 잘 아시겠지만 이 솔트웨어는 아마존 어웨이즈 관련 대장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네옴시티 또 스마트팜 관련주로도 수급이 과거에 몰렸던 점, 그리고 이 clouding 컴퓨터 관련하여 AI 보안주 등 이 클라우드 네이티브 중심 공공부문 정보 자원 클라우드 전환 계획까지 있는 부분에 그런 논의 소식이 다시 한번 또 들린다면 폴라리스 오피스가 다시 또 이 솔트웨어가 다시 한번 반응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고, 그리고 또 일정이 있는 부분으로 이 아마존 웨이즈 관련해서 대장주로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지금 바닥 이 부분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요 라인에서 신규로 보시는 분들은 1,500원 그 아래 라인에서 잡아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손절 라인은 반드시 요 1,400원 이탈 시에는 손절을 잡고 한번 보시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조금 이제 좀 길게 보신다고 한다면 이 솔트웨어를 좀 길게, 손절가를 좀 길게 1250원까지 손절가를 길게 보시면서 요 위에 상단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짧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단기적인 이슈로 1620원 정도까지 단기 수익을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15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단기 수익을 노려보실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손절가를 이렇게 짧게 잡고 보시면 대응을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좀 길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1250원 요 라인에서 라인을 손절가로 잡고 2분할 매수로 진행을 해 보시면서 요 부분까지 1750원 정도를 돌파를 해줄 때까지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오늘도 말씀을 드렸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셔가지고 내일장 이후 또 좋은 성과 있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